1월 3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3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네, 이 새벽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이 대중매체를 보게 되면 그 대중매체 속에 이 외모 지상주의가 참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 또 예능을 보다 보면 그 외모 비하가 참 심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이 외모로 사람을 차별하는 이 풍조가 만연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초대교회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또 동양이나 서양이나 할 것 없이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그런 사람의 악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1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야고보 당시 초대교회에 차별이 존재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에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세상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야고보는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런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차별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차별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가난하고 또 소외당하고 또 이 병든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죽으신 분이시죠. 예수님께서는 부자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도 아니고 또 신분이 높은 그런 사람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당하고 병든 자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차별 없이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또 그들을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우리 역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당시 어떤 차별이 있었는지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 야고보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역입니다. 사람이 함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람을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사람을 낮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사람을 판단하고 또 정죄하고 내 마음대로 사람을 높이고 낮추는 것은 하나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이고 이것이 바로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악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을 한다면 그 공동체가 온전히 유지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차별하는데 이 공동체가 어떻게 온전히 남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나부터 이 사람을 바라보는 눈을 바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또 차별하는 것이 이 악한 생각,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그 교만한 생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람을 바라보는 눈을 나부터 바꿔야겠죠. 그럴 때 공동체가 온전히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 계속해서 부자와 또 가난한 사람을 차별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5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셨다라고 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 역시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 친구가 되어주셨죠. 그리고 그들을 믿음에 대하여 부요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해주셨죠. 그런데 야고보는 야고보 교회 성도들이 이 부자를 귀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1세기 근동지방에는 이 소수의 지주들과 이 상인들이 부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이 영사한 소작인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는 구조였던 것이죠. 전형적인 부익부 빈익빈 구조였던 것입니다. 이 야고보서의 독자들, 또 이 야고보 교회의 독자들, 이 독자들 또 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이런 소작인들이었습니다. 부자들이 이들을 억압하고 또 불리한 소송으로 착취를 했던 것이죠. 더 나아가서 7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여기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가리킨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의 그 이름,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존귀한 이름을 비방하고 조롱을 했던 것을 야고보는 독자들에게 다시금 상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랬던 부자들에게 더 굽신거리고 또 비굴하게 높은 자리를 권하는 것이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이라는 것을 야고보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율법에 대해서 야고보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여기에서 야고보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것이 이 최고의 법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것이 이 최고의 법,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그 최고의 법을 지키지 않는 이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러므로 율법이 범법자로 정죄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0절과 11절에도 율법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결국에는 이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이 살인을 하거나 간음을 하면 모든 율법을 어긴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살인과 간음만 율법을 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것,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최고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 역시 동일하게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 크나큰 죄악이 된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유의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자유의 율법, 이 자유롭게 하는 이 온전한 율법은 곧 사랑을 의미합니다. 아까 8절에서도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신 것이 최고의 법이라고 언급한 이 야고보는 이 자유의 율법이 곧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랑과 긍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긍휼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웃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또 긍휼히 여긴다면 그 율법을 자유 속에서 완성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구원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이를 차별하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일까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차별하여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차별하여 구원하신다면 과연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과연 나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생각을 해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 그 차별 없는 그 사랑과 그 구원을 생각하면 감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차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차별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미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그 미술관에서 그 작품을 그린 그 작가가 옆에 있는 것을 모른 채 어느 커플이 그 작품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을 하고 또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 작품이 어떻다 저떻다, 이 작품은 뭐가 불만이고 뭐가 잘못되고 형편없다는 식으로 그 커플이 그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하고 욕을 할 때 그것을 옆에서 듣고 있는 그 작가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정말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또 외모가 어떻든 또 학력이 어떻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갖고 계신 귀한 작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만든 그 작품을 우리가 함부로 차별하고 또 판단하고 또 정죄한다면 그 작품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차별하고 또 함부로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차별하지 않는 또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단지 차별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하며 또 섬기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차별 없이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작품을 존귀하게 대하는 것은 결국에는 나에게 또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긍휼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23절 끝에도 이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웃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또 심판 때 사랑으로 또 긍휼히 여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저 이렇게 차별하지 말라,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실천하시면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다른 이들을 차별하지 않고 또 차별받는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긍휼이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또 누구를 만나시든지 사랑하고 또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야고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가 다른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어떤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들 주신 말씀 붙들고 저희들 만나는 모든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여기며 사랑하고 또 차별하지 않게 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공동체로 온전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저희들 야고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다시금 깨닫고 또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그 만나는 이들을 더욱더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여기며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먼저 저희들을 차별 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또 차별 없이 구원해 주셨음을 기억하고 다른 이들을 차별 없이 또 차별당하는 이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러한 차별과 판단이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아름다운 귀한 공동체로 한 몸을 이뤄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그안에진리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 가운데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